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여러분, 저 지금 쌩얼인데 피부 진짜 기깔나죠? 제나님, 뷰티 유튜버들이 추천하는 거 다 샀는데 왜 저는 피부가 좋아지지 않는 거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오늘 피부가 재탄생할 수밖에 없는 저의 데일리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을 싹 다 공개해드릴게요. 제 피부 관리의 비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또 우리 수많은 구독자님들이 이 파파레서피 마데케어 연고, blemish 크림, 이 마블 세트 마켓 요청이 일 년 넘게 쭉 요청이 진짜 많았었는데 드디어 파파레서피 삼 차 마켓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예! 진정 치트키 활용도 끝판왕인 마데케어 연고, 이거 보이시나요? 저 이거 열다섯 통 넘게 비웠거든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써서 다음 마켓에는 무조건 더 쟁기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짜잔! 신상 마데케어 연고 대용량까지 가져왔는데 마데케어 연고 대용량까지 이번 마켓에 추가되었고, 오늘 보여드릴 스킨케어 루틴을 싹 마무리해주는 피부결 치트키 blemish 크림까지 가져왔으니까 마켓 소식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카톡 플러스 친구 추가하는 거 잊지 마시고 마켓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영상 맨 뒤에 설명해드릴게요. 그럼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 바로 시작해볼게요. 피부 스킨케어 루틴은 피부 첫 단계, 일 차 앰플, 이 차 앰플, 크림, 그리고 마무리 스팟 이렇게 총 여섯 단계로 구성되어 있고요. 우선 가장 첫 번째인 피부 첫 단계 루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짠! 야다 선인장 토너 패드인데요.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각질 패드를 매일 쓰는 걸 권장드리지 않거든요. 각질 패드를 쓰지 않는 날에는 저는 최대한 순하고 자극이 없는, 그리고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그런 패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딱 그 기능에 적합한 패드거든요. 나는 진짜 슈퍼 민감성이다, 진짜 뭘 해도 나는 피부 자극 정말 쉽게 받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야다 선인장 패드가 진짜 잘 맞으실 거거든요. 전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일단 정제수가 영 퍼센트에 선인장 추출물이 무려 팔십칠 퍼센트가 들어있어서 이 피부 진정 효과가 되게 좋고 또 수분 충전은 잘 되면서 패드를 닦아도 피부에 자극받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진짜 찐 합격템인 게 제 친구 중에 진짜 민감성 피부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진짜 민감해서 엔간한 순한 제품도 다 안 맞는데 신기하게 이 패드는 전혀 자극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슈퍼 민감성까지 다 쓸 수 있는 패드구나 싶었어요. 저는 스킨케어 첫 단계가 정말 중요하다 생각들거든요. 이 첫 단계에 수분기를 잘 열어줘야 그 다음에 내가 앰플을 올리든 크림을 올리든 무엇을 올리든 간에 이게 짝짝 피부에 잘 먹거든요. 그래서 일단 수분으로 피부결을 한번 열어주고 짜란! 이 세 가지 모두 다 약간 토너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일반 토너가 아닌 기능성이 첨가되어 있는 엄청난 토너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 제품은 짠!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토닝 인핸싱 토너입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에 마켓을 했던 제품인 만큼 제가 찐으로 정말 좋아하는 토너인데요. 이거는 이미 한 네 병 넘게 썼고 이것도 지금 거의 다 써가거든요. 그만큼 제가 찐으로 애정하는 토너인데 잡티, 피부톤, 미백 효과 이런 거에 굉장히 좋고 이 피부 속 안에 있는 멜라닌이 올라오지 않게 좀 방지를 해주는 그런 토너거든요. 이 토너가 기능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niacinamide, tranexamic acid, 그리고 niacinamide 효과를 더 boosting해주는 알파 알부틴도 들어있고 다음 올라갈 스킨케어를 조금 더 boosting해주는 글루타치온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진짜 이게 효과를 볼 수밖에 없어요. niacinamide가 들어있는 토너, 뭐 tranexamic acid가 들어있는 토너, 이런 토너는 많지만 이게 모두 다 복합적으로 다 들어있는 토너는 또 흔치 않거든요. 제형감은 진짜 산뜻하고 수분만 충전해주는 그런 제형이라서 건성부터 지성까지 다 쓸 수 있는 그런 제형감을 갖고 있어요. 전 평소에 이 토너를 두 겹에서 세 겹 정도 깔아줘요. 다음 제품은 제가 요즘 최근에 빠진 제품이자 또 성분인데요. 짜잔! 퍼셀 이십억 픽셀 바이옴 원액입니다. 전 처음에 이게 앰플인가 싶었는데 이게 아예 물이더라고요. 설명을 보니까 이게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피부 첫 단계에 바르는 약간 스킨 부스터 같은 역할을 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것도 제형이 그냥 토너 마냥 진짜 묽어요. 그냥 물이에요, 물. 이거를 가볍게 얼굴에 한 겹을 깔아줄게요. 이거는 유산균이 들어있는 화장품인데 유산균 원액이 무려 구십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해요. 유산균이 들어있는 스킨케어는 사실 예전부터 있었거든요. 대중적으로는 많이 안 알려진 것 같긴 해요. 뭔가 유산균 하면은 영양제를 생각하지 내가 유산균을 바를 거라고는 <laughs> 생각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유산균이란 성분이 피부 장벽 강화에 되게 좋아요. 제가 최근 스킨케어 영상에서 피부 장벽 강화에 대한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내가 피부가 건성이든 중성이든 수부지든 지성이든 어떤 피부든 간에 내 피부 장벽은 무조건 튼튼해야 되거든요. 피부 장벽이 좀 많이 무너졌다, 난 좀 속건조가 되게 심하다, 피부결이 너무 푸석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유산균 성분을 써보는 거 추천드리고 이거 퍼셀 유산균 원액 저 진짜 추천드려요. 평소에는 이렇게 세 개 진정을 해주는 토너 패드를 쓰고 피부 미백, 잡티, 모공 관리해주는 토너를 깐 다음에 피부 장벽 개선을 위한 유산균 제품을 발라주는데 가끔 가다가 피부에 각질이 너무 많이 들뜨거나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너무 많거나 피부를 이렇게 만졌을 때 되게 오돌토돌하고 뭔가 매끈하지 못할 때 그럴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짠! 이 제품 사용해주고 있어요. 구달 Fig Acid Peptide Skin Booster Shot 에센스인데 이거는 전 매일 쓰지 않고 요즘 따라 피부가 유난히 거칠다, 각질이 잘 들뜬다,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이런 피지가 고민이 많다 그런 날에 이거를 사용해주고 있는데 여기 안에는 fig acid가 팔 퍼센트 그리고 파하가 오 퍼센트 들어있어서 피부 속에 묵혀있던 각질, 피지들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그런 성분 조합이거든요. 제가 앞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화학적 각질 제거 성분을 매일 쓰는 걸 권장드리지 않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fig acid 팔 퍼센트에 파하 오 퍼센트나 들어있어서 어, 상당히 좀 고함량인 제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지가 많이 올라오는 지성이신 분들은 매일 써도 큰 문제는 없겠지만 지성을 제외한 뭐 수부지, 건성이신 분들은 매일 쓰다 보면은 피부결을 너무 많이 정돈을 해줘서 좀 쉽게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는 이 조합을 사용해주고 아, 요즘 들어 피부 요철도 많고 뭔가 거친데 할 때는 이거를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연달아 매일 써서 이 피부결을 매끈한 캔버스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로 얘를 쓰고 있어요. 다음 스텝은 일 차 앰플 단계입니다. 일 차 앰플 그리고 이 차 앰플 이렇게 나눈 이유는 바로 제형감 때문인데요. 스킨케어 단계 중에 효과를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앰플 단계라서 이 앰플을 최대한 얇게 여러 겹 잘 쌓는 게 중요한데 잘 쌓이기 위해서는 제형감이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 차 앰플은 라이트하고 수분감 낭낭하고 여러 번 레이어링해도 끈적임이 없는 산뜻한 제형이고요. 이 차 앰플은 살짝 꾸덕하거나 보습감이 있거나 정말 조금의 잔여감이 있는 앰플이에요. 그렇다 해서 막 미친듯이 끈적이거나 겉돌거나 하진 않지만 일 차 앰플만큼의 라이트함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일 차 앰플에는 진정 앰플 그리고 기능성 앰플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눠지거든요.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꼽아온 이유는 제가 진정과 기능성이 필요해서예요. 이것 또한 세 통 넘게 쓴 파파레서피 티트리 컨트롤 시카 앰플이에요. 일 차 앰플답게 이렇게 굉장히 watery하고 묽고 수분감만 낭낭한 그런 제형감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딱 앰플 첫 단계에 바르기 좋은 제형감을 갖고 있어요. 이거는 티트리 잎수가 육십삼 퍼센트에 병풀잎이 통째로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 트러블 케어를 해준과 동시에 과하게 올라오는 피지 관리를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난 트러블이 좀 고민이다, 어, 난 피부가 되게 쉽게 자극을 받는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이거 진짜 큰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만족할 앰플이에요. 일 차 앰플로 아주 합격인 게 이렇게 만져도 끈적임이 없고 겉도는 느낌도 없고 피부에 흡수가 진짜 빠르게 되어서 여기 위에 어떤 스킨케어를 올려도 밀리지 않는 그런 앰플이에요. 아, 여러분 아직 일 차가 끝난 게 아니에요. <laughs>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앰플은 진정과 기능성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바른다 했잖아요. 일 차에 맞는 앰플, 이 차에 맞는 앰플을 아주 까다롭게 구분해서 아주 꼼꼼하게 선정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일 차 기능성 제품을 먼저 깔면은 진짜 효과가 좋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관심이 제일 많고 또 가장 효과를 많이 본 게 바로 미백 기능성 제품인데 미백, 피부 톤 개선, 그리고 탄력 케어까지 같이 해줄 수 있는 일 차 기능성 앰플만 가져왔어요. 저는 보통 이 세 가지를 한 번만에 다 쓰진 않고 한 가지 제품을 두 겹 바르거나 아니면 이거랑 이거랑 조합하거나 이거랑 이거랑 조합하거나 이러거든요. 첫 번째 제품은 짜잔! 네이처 리퍼블릭 비타페어 C 피디알엔 광채 세럼입니다. 이 제품은 짠! 출시 전부터 제가 미니어처를 꾸준히 테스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는 뭐 상세 페이지도 없고 성분표도 없어서 이게 대체 무슨 <laughs> 성분 조합인지도 모른 채 계속 테스트를 했거든요. 근데 쓰면 쓸수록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싶어서 담당자님한테 이거 대체 뭐예요? 무슨 성분이에요? 막 계속 물어봤거든요. 근데 나중에 제가 이거 성분표 보자마자 아, 이래서 내가 좋아할 수밖에 없구나 싶었어요. 왜냐? 제가 좋아하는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C, 피디알엔, 비타민C 유도체, 알파 알부틴까지 들어있는 정말 미친 세럼이거든요. 이 제품이 진짜 좋은 이유가 보통 이렇게 기능을 막막 때려 넣으면 효과는 좋겠지만 자극적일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제품 테스트하면서 피부가 뒤집어질 때는 기능성 제품이 너무 강할 때더라고요. 기능적인 면도 중요하지만 내 피부에 너무 자극이 가지 않는 그 적절한 성분 배합이 가장 중요하다 느끼는데 이 세럼이 딱 그런 역할을 해요. 얘기하면서 바르는데 벌써 흡수가 다 됐죠. 이것도 일 차 세럼에 잘 맞게 되게 watery하고 수분감만 낭낭한 진짜 약간 수분 앰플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어떠한 잔여감이나 끈적임이나 미끌거림이 없어요. 그래서 모든 피부 타입이 딱 일 차 앰플로 쓰기 되게 좋아요. 이거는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앰플인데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이 토너와 같이 마켓을 했었잖아요. 이 앰플도 진짜 좋은 앰플이에요. 보시면 일 차 앰플답게 굉장히 watery하고 라이트하고 막 끈적임도 없고 잔여감이 없거든요. 여기 안에는 niacinamide, tranexamic acid, alpha arbutin이 들어있는데 딱 색소 침착, 피부톤 개선, 미백 효과 이런 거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고 이 네이처 리퍼블릭은 전체적인 피부톤을 개선해주면서 centella 피디알엔이 들어있어서 피부 탄력, 광채를 올려주는 세럼이에요. 그냥 보고 만져봤을 때는 둘 다 일 차 앰플답게 되게 watery하고 산뜻한 기능성 앰플 같지만 전체적인 성분 배합이 아예 달라서 기능이 완전 달라요. 여러분들의 니즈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봐서 둘 중에 하나를 고르고 이걸 한 겹 깔아준 다음에 짜잔! 파넬 niacinamide 이십 점 삼오 rice brightening 세럼. 제가 앞서 말씀해드렸다시피 이 앰플을 두 겹 깔거나 또는 이 앰플을 한 겹 깔고 그 위에 이거를 바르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어? 제나님, 그러면 저 이거 두 겹 발라야 돼요? 아니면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 발라야 돼요? 라고 궁금해하신 분들 계시죠? 그럴 때는 이 제품 성분 특징이 나한테 잘 맞을까 먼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이 세럼은 진짜 이름 그대로 niacinamide가 이십 점 삼오 퍼센트가 들어있는 세럼이거든요. 이 정도면 여러분 진짜 고함량이에요. 다른 스킨케어 제품들 막 찾아봐도 정말 맥시멈이 한 십 퍼센트? 보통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얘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만큼 기능이 훨씬 더 강력한 거죠. 근데 이게 niacinamide가 워낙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niacinamide를 많이 겪어보지 못했던 분들, niacinamide 초보이신 분들에게는 이게 좀 너무 강하다라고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난 아직 젊다 또는 난 좀 민감성이다, niacinamide 초보다 하시는 분들은 이 네이처 리퍼블릭 세럼처럼 niacinamide가 그냥 적정 함량 들어있고 niacinamide를 도와주는 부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복합 niacinamide 앰플을 쓰는 걸 더 추천드려요. 저는 niacinamide가 많이 들어있는 세럼은 매일 쓰진 않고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스킨케어 루틴에 추가해주면서 쓰고 평소에는 적정 함량의 부가 성분이 들어있는 이런 기능성 앰플을 두 겹 정도 깔아요. 와, 오늘 영상 길다. 어쩌면 좋냐. <laughs> 하지만 그만큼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저의 찐 루틴을 다 공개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다음 단계는 바로 이 차 앰플 단계입니다. 이 차 앰플 단계 특징은 뭐죠? <laughs> 바로 일 차 앰플보다 조금 더 점도가 있다는 특징인데요. 스킨케어는 무조건 라이트한 것부터 리치한 순서대로 발라줘야 스킨케어 쫙쫙 다 먹기 때문에 이 차 앰플을 일 차 앰플처럼 쓰거나 일 차 앰플을 이 차 앰플처럼 쓰거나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이 차 앰플로는 짜란! 이렇게 세 가지 앰플 가져왔는데
음, 나는 일 차 앰플을 이런 기능성 앰플을 썼는데 아, 그래도 피부가 좀 민감한 것 같아 할 때는
짜란! 완전 너덜너덜해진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프로바이오 시카 인텐시브 앰플이에요. 이것도 한 병을 다 썼어요. 원래 스킨천사 앰플 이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진또배기는 이거라 생각 들어요. 이게 진짜 괜찮거든요. 이거는 완전 watery한데 얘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흐르는 쫀득쫀득한 점성이 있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여기에는 발효된 센텔라와 세라마이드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과 피부 장벽 케어에 좋고, 또 제가 늘 강조드리는 세콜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이 세콜지 비율이 삼 대 일 대 일 비율이 제일 이상적이거든요. 이 세콜지 비율을 잘 지키고 있는 그런 앰플이라서 피부 진정 및 장벽 강화에 쓰기 좋은 이 차 앰플이에요. 어 근데 나 요즘 피부 상태 좀 괜찮고 난 진정보다는 기능을 더 보고 싶어, 난 피부를 완전 매끈하게 만들고 싶어 할 때는 이 차 기능성 앰플 추천드리거든요. 바로 짠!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이미 너무 추천을 많이 해서 좀 뻔하지만 그만큼 제가 찐으로 너무 좋아하고 효과를 너무 많이 봤던 세럼이에요. 이 두 가지 세럼 다 출시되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데 그 후로도 정말 많은 신상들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 신상 세럼들도 다 써봤는데 기능적인 면을 봤을 때는 진짜 이 두 가지가 제일 좋더라고요. 첫 번째는 너무 많이 추천드려서 민망한 이니스프리 레티놀 그린티 피디알엔 스킨 부스터 앰플입니다. 보통 피디알엔은 연어에서 추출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식물성 피디알엔이에요. 저분자 그린 티 피디알엔인데 이 스킨케어 입자를 엄청 곱게 해서 피부에 바르자마자 흡수되게 만드는 게 요즘 트렌드거든요. 이 앰플은 오늘 보여드린 앰플 중에 가장 꾸덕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끈적한 느낌이 있는 앰플이에요. 그렇다고 막 밀리거나 하지 않는데 가장 고보습인 제품이거든요. 피부 탄력과 피부 톤 개선에 좋은 레티놀과 피부 광채를 또 살려주는 피디알엔이 같이 들어있어서 겨울철부터 환절기 시즌까지는 이 앰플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다만 저는 수부지 피부거든요. 수부지 피부랑 지성 피부가 좀 더운 날씨에 쓰기엔 너무 무겁고 제가 느꼈을 때는 낮에 쓰기에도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딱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에 얘를 좀 얇게 한 겹 깔아주고 짠! 프리메라 유스 레디언스 비타티놀 세럼입니다. <laughs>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진짜 추천을 많이 했는데 와, 이 제품은 제가 스킨케어를 써보면서 와, 진짜 효과 좋다라고 느낀 게 이거를 바르고 자잖아요? 다음날 효과가 바로 보여요. 그만큼 효과가 개쩌는 제품인데 제형감 보시면은 살짝 점도가 있죠. 그렇다고 막 엄청 끈적이진 않지만 일 차 세럼 제형보다는 확실히 약간 점도가 있는 제형이라서 제가 이 차 앰플로 구분을 해놨고, 전 수부지 복합성 피부라서 이 이니스프리 피디알엔을 볼 쪽에만 발라주고 이 프리메라 비타시놀을 얼굴 전체적으로 다 발라줘요. 바르자마자 느낄 수 있는 거는 아, 제나가 왜 이거를 이 차 앰플로 넣었는지 알겠다 싶을 거예요.
왜냐면은 바르면은 이게 생각보다 막 엄청 라이트하거나 watery한 게 아니라 뭔가 꾸덕하게 좀 올라간다 할까? 피부를 되게 감싸주듯이 올라가는 그런 제형감이라서 토너를 바르고 바로 이 세럼을 바르기에는 얘가 좀 흡수가 덜 되거나 아니면 속건조가 느껴진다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 차 앰플 단계를 넣어주는 게 꼭 필수예요. 볼쪽에 피디알엔이랑 비타시놀까지 다 발랐으니까 보이시죠? 피부가 쫀쫀하게 늘어나지만 피부를 겉으로 이렇게 만졌을 때 스킨케어가 겉도는 느낌 없고 다 흡수가 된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갖고 이렇게 잘 펴발라주고 토토토톡 잘 흡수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이니스프리 피디알엔은 피부의 광채와 탄력을 좀 올려준다면은 비타시놀은 피부결 자체가 되게 촘촘하고 쫀쫀해지고 안색이 환해지고 피부결이 좀 매끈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럼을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차 앰플, 이 차 앰플까지 다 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크림 단계인데요. 제 스킨케어 추구미가 투자할 거는 앰플에 다 투자하고 크림은 가볍게 한 겹만 가자가 제 추구미거든요. 제 영상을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짠! 이 파파레서피 blemish 크림과 짜라란 마데케어 연고를 믹스해서 쓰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blemish 크림은 피부톤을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면서 피부결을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크림인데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과 세라마이드가 같이 들어있어서 피부톤, 피부결, 그리고 피부 장벽 케어까지 한 번만에 관리해줄 수 있는 크림이에요. 어, 나 발효 제품 안 맞는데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시죠? 저도 원래 발효 제품이 진짜 안 맞는 피부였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 이거는 피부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이 크림은 이렇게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딱 그 적당한 수분과 보습을 갖고 있는 크림인데 이 크림이 가장 빛나는 시기는 바로 지금같이 환절기 시즌이에요. 왜냐면 지금처럼 갑자기 날씨가 바뀌고 이런 환절기 시즌에는 피부 장벽이 진짜 쉽게 무너지고 피부결이 갑자기 확 푸석해지거나 뭘 발라도 피부 광이 안 살 수 있거든요. 딱 이런 환절기 상황에서 이 크림 써주면은 피부결이 진짜 매끈해지고 장벽도 되게 튼튼해지고 또 성분 자체도 되게 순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피부가 민감해질 때도 편안하게 쓸 수 있어서 환절기가 되면은 전 이 크림 무조건 써요. 근데 전 여기에다가 짠! 마데케어 연고를 믹스를 하는데 제 영상을 좀 오래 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연고를 진짜 미친 듯이 극찬하고 제가 이미 월간제나 템으로 선정할 만큼 제 찐 인생템이거든요. 마데케어 연고, blemish 크림 이 두 글자를 합쳐서 마블 세트라고 부르는데 이거 두 개 섞었으니까 조합이 진짜 기가 막히는 거예요. 저도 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이 차까지 마켓 진행했었는데 이 마블 세트를 찾는 분도 많았지만 특히 이 마데케어 연고를 찾는 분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진짜 제 마켓 역사상 이 마데케어 연고만큼 재오픈 문의가 있거나 아니면 이거 진짜 찐이다, 너무 좋다, 제나님 빨리 마켓 가져와 달라 이 얘기를 가장 많이 들은 게 바로 이 마데케어 연고거든요. 그래서 이 차 마켓 끝나고 아 그때 더 많이 쟁길 걸 하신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진짜. 그래서 이 차 마켓 끝난 후로 아 제나님 저 이거 연고 더 쟁길 걸, 그때 더 살 걸, 오픈 왜 안 하시나요? 라고 막 디엠도 엄청 많이 왔었거든요.
그만큼 만족을 할 수밖에 없는 제품인데 일단 이게 성분과 기능이 미쳤어요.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최대 함량으로 들어있어서 피부에 민감한 부분, 트러블이 난 부분, 가려운 부분, 그냥 민감한 부분이라면 얼굴이든 몸이든 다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이름만 그냥 연고가 아니라 의약 외품 인증을 받은 찐 연고예요. 그래서 당연히 일반 화장품보다 효과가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또 이게 활용성이 진짜 최강인데 보통 연고를 생각하면 되게 끈적하고 꾸덕하고 이런 제형이 좀 생각나잖아요. 근데 이 연고는 이름만 연고고 제형은 크림 같은 제형이라서 얼굴, 몸 어디에 발라도 부담이 없고, 제가 이렇게 마블 세트로 믹싱해서 쓴다 했잖아요. 이 제형 자체가 크림이다 보니까 크림과 믹싱이 되게 잘 되는 게 완전 킬포예요. 아니 제나님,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스팟 겔 제품, 진정 연고 이런 거 많잖아요. 하실 수 있는데 진짜 여러분 특징과 사용감이 아예 달라요. 제가 짜란! 보이시나요? 이게 제 마드케어 연고 공병이거든요. 공병을 한 열두 병을 냈나? 진짜 많이 비운 제품인데 그만큼 스킨케어 활용성이 진짜 높은 진정 연고예요. 저는 보통 크림 이, 연고 일 비율을 가장 선호하고, 오늘은 피부가 좀 너무 민감한데 할 때는 크림 일, 연고 일 비율로 진정 장벽 크림으로 아예 만들어버려요. 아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스팟 겔로 부분적으로 트러블이 난 부분이나 민감한 부분에 이렇게 스팟 겔처럼도 활용할 수 있어요. 제나님 파파레서피 마켓 또 안 하시나요? 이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는데 드디어 마켓 성사가 되었거든요? 예! 일 년 넘게 걸린 만큼 삼 차 마켓을 정말 어렵게 가져왔는데 아 이게 여러분 마지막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탐나셨던 분들은 이번 마켓 때 진짜 무조건 챙겨야 돼요. 그리고 저번 마켓 때 어, 제나님 저 이 마드케어 연고 너무 좋아서 너무 잘 써가지고 너무 빨리 소진돼요. 어, 대용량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피드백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짜잔! 대박이죠 여러분. 마드케어 연고 대용량이 나왔어요. 예! 기존 마드케어 연고보다 엄청 크죠? 거의 두 배 반의 용량이라서 매번 저처럼 연고가 바닥나는 분들은 진짜 이거 대박 소식이에요. 이번 마켓은 가격, 구성, 증정품, 이벤트 뭐 하나 빠지는 게 없거든요. 우선 마켓 구성과 증정품까지 싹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구성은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대용량 마블 세트 플러스 시카 앰플 세트인데요. blemish 크림 백 밀리리터 한 개, 마드케어 대용량 한 개, 그리고 티트리 컨트롤 시카 앰플 한 개 세트입니다. 정가 구만 팔천 원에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사만 사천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추가 선물로 blemish 크림 오십 밀리리터와 다양한 사은품까지 추가 증정해드려요. 두 번째 구성은 대용량 마블 세트입니다. blemish 크림 백 밀리리터에 마드케어 대용량 한 개 구성인데요. 정가 칠만 삼천 원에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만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이건 티트리 클렌징 폼 한 개 외에 또 다양한 사은품이 같이 나가요. 세 번째 구성은 blemish 크림 백 밀리리터 더블 세트입니다. blemish 크림 백 밀리리터 두 개인데요. 정상가 칠만 육천 원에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만 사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여기에는 티트리 클렌징 폼 하나 외에 또 추가 사은품도 같이 나가요.
네 번째 세트는 마데케어 연고 대용량 기획 세트인데요. 마데케어 연고 육십 그램 대용량 한 개와 마데케어 연고 삼십삼 그램 일반 용량 한 개인데요. 정상가 오만 칠천 원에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만 천삼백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여기에는 티트리 클렌징 폼 한 개 그리고 추가 사은품까지 같이 나와요. 그리고 이번 마켓에 좀 쟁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특별하게 추가 옵션 구성도 있는데요. 블레미쉬 크림 백 밀리리터 한 개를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구백 원에 추가할 수 있고 마데케어 연고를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만 삼천이백 원에 추가할 수 있어요. 다만 이거는 삼백 개 한정이니까 추가를 원하신다면 빠른 구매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댓글 이벤트가 있는데요. 일 차 마켓, 이 차 마켓 통해서 이 제품을 써보게 되었다 또는 꼭 제 마켓이 아니더라도 이 제품을 써보셨다면 어땠는지 여러분들의 솔직한 후기를 남겨주세요. 무려 스무 명에게 티트리 선크림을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 이 제품들이 어땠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리고 마켓 기간 동안 구매 인증 이벤트도 있어요. 난 이번 마켓 때 구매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추후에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열릴 예정이니까 이 이벤트까지 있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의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을 정말 자세하게 풀코스로 다 알려드렸는데요. 솔직히 이 정도의 정성과 이 정도의 제품력이 다 합쳐지면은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laughs> 저 진짜 요즘 피부가 완전 리즈라서 저의 찐 효과 백 퍼센트 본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작정하고 따라해보세요. 진짜 제가 진짜 보장해드려요. 진짜. 곧 다가올 저의 마지막 파파레서피 마켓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진짜 찐으로 마지막이니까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